시편 제68편. 지휘자에게 다윗 시 노래. 하나님께서 일어나시어 원수들을 흩으시게 하며 주님을 미워하는 이들이 주님 앞에서 도망하게 하여라. 연기 날리듯 주님께서 그들을 날려버리시리니 밀랍이 불 앞에 녹아내리듯 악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멸망하리라. 그러나 의인들은 기뻐하리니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크게 기뻐하며 기쁨으로 즐거워하리라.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분의 이름을 찬송하여라. 사막에서 타고 오시는 그분의 승리를 기뻐하여라. 그분의 이름 야이시니 그분 앞에서 크게 기뻐하여라. 자신의 거룩한 처소에 계시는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의 재판장. 하나님은 외로운 이들을 가족과 함께 거주하게 하시며 갇힌 이들을 이끌어내시어 번영하게 하시나 거역하는 이들은 메마른 땅에 거주하게 하신다네. 오 하나님, 주님께서 백성 앞에서 나아가시던 때에, 주님께서 사막을 당당히 걸어 나오시던 때에. 셀라. 하나님 면전에서 땅이 흔들리고 하늘들마저 물방울 져 내렸으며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면전에서 저곳 시나이가 요동하였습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비를 흠뻑 내리시어 주님의 유업이 황폐하였을 때에 그 유업을 견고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살아있는 무리가 거주한 그 땅은 오 하나님, 주님께서 가난한 이들을 위하여 선하심으로 마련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령을 내리시니 기쁜 소식 전하는 여인들이 큰 군대가 되었다네. 군대를 거느린 왕들이 도망하는구나. 그들이 도망하는구나. 집에 머무는 여인도 전리품을 나누어 갖는구나. 너희가 양 우리 사이에 누울지라도 그곳에는 비둘기의 은입힌 날개가, 초록빛 감도는 황금 입힌 그 깃이 있구나.
전능하신 분께서 땅의 왕들을 흩으실 때에 살몬에 눈이 내렸다네. 거대한 산 바산의 산아, 많은 봉우리 거느린 산 바산의 산아, 많은 봉우리 거느린 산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거주하고자 하시는 산을 시기하며 바라보느냐. 참으로 여호와는 그곳에 영원히 거하시리라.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며 주님은 그 가운데 계신다네. 시나이에서처럼 성소에서처럼. 주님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이들을 포로로 이끌어 가시고 사람들 가운데서 심지어 거역한 사람들 가운데서 은사를 받으셨으니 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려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것 더해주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라네. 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죽음에서 벗어나는 길이 여호와 주님께 있다네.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분의 원수들의 머리를 깨뜨리시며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는 이의 머리털 덥수룩한 정수리를 깨뜨리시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네. 내가 바산에서 그들을 다시 데려오며 바다 깊은 곳에서 그들을 다시 데려오리니 이는 내가 원수들의 피에 발을 담그고 내 개들의 혀도 원수들에게서 제 몫을 차지하게 하려 함이라. 오 하나님, 그들은 주님께서 나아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의 하나님, 곧 저의 왕께서 성소로 나아가시는 것을. 노래하는 이가 앞서고 악기 연주하는 이가 뒤따르며 그 가운데서 처녀들이 손북을 칩니다. 이스라엘의 원천에서 나온 너희여, 회중들 가운데서 하나님, 곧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거기에는 그들을 다스리는 작은 베냐민이 있고 무리를 이룬 유다 족장들이 있으며 스불론 족장들과 납달리 족장들이 있다네. 내 하나님께서 너에게 힘을 내려 주셨다네. 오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를 위해 하신 일을 견고히 하여 주십시오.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성전으로 말미암아 왕들이 주님께 예물을 가져올 것입니다.
갈대밭에 있는 짐승들과 백성들의 가축 가운데 있는 황소떼를 꾸짖으시고 은을 탐내는 이들을 짓밟으시며 전쟁을 좋아하는 백성들을 흩어버리십시오. 지도자들이 이집트에서 나아오고 구스가 서둘러 그 손을 하나님께 뻗을 것입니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님께 찬송하여라. 셀라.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고 다니시는 분께 찬송하여라. 보아라, 그분께서 소리를 발하시니 우렁찬 소리로다. 권능을 하나님께 돌려라. 그분의 뛰어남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분의 권능이 하늘에 있다네. 오 하나님, 주님은 성소들에서 나오시는 두렵고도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백성에게 권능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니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시편 68편 18절. 주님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이들을 포로로 이끌어 가시고 사람들 가운데서 심지어 거역한 사람들 가운데서 은사들을 받으셨으니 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려는 것입니다.